안녕하세요. 케이크 차, 픽업하러 왔어요.
초 필요하네요?
아, 아니요, 괜찮아. 혹시 그 성냥은 주실 수 있나요?
어, 네.
네가 좋아할 것 같이 생겼어.
그럼 뭐 사지?
난 얘도 예쁜데?
야, 튤립도 이쁘다.
어, 튤립 이쁘다.
아, 튤립 할까? 아, 프리지아도 이쁘네. 뭐가 이뻐? 뭐, 뭐가?
아니야, 튤립은 색깔이, 어.
그치. 그럼 뭐 할까? 얘?
어, 걔도 이쁘지 않아? 아닌가?
얘는?
얘도 이뻐.
아, 어떡하지? 얘가 살까, 얘?
너 얘가 더 마음에 들지?
아니야.
왜?
이게 더 이쁜가?
그게 이쁘긴 하다, 아름. 그냥 그거 해.
이거 할까?
어, 그거 해.
거베라 좋아해, 진짜.
어, 그럼 그거 해.
걔 최애야.
어.
거베라로 할게. 어, 저 사장님, 저 계좌이체 해도 돼요? 여기야. 예뻐?
응.
얘 할까?
왜?
아, 고민돼.
아니야, 걔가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지? 깔끔해.
깔끔해? 감사합니다. 화면 봤을 때 어때?
감사합니다. 깔끔해.
아, 그래, 이거 하자.
그치? 깔끔하지?
어, 이가, 얘가 좀 깔끔하다. 좋아요.
이야. 들어갑니다.
가보입시다.
너 접을 수 있어? 손 있어?
손이 있다.
저 여섯 명 예약했는데요. 7시에.
이아름이. 네.
이쪽으로
얘들아, 딸기 먹어.
맛있죠?
웰컴 푸드.
귀여워.
괜찮지? 너무 괜찮아.
생일 축하해.
아니, 꽃을 이쪽으로 하는 게 이쁘다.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죄송해요. 너무 화사장 나가셔가지고 너무 웃겨.
귀여워.
야, 너 잘 찍는다, 유마. 야, 유미 거를 봐라.
귀여워.
야, 유미 거를 봐라. 유미 거 이쁘다. 여기서 좀 찍어보자.
그럼 시간 공유해줘.
음.
안 나올 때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했는데, 펑.
한번 해, 해보게 아 하면 될까요?
네.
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어, 와사비는 옆에 있는 그릇에 살짝 덜어서 주류 설명은 나중에
아, 네. 네네, 일행 오면은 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일행 일행 왜 안 와요?
그러니까.
일행 2분 남았어.
아니, 인, 일행.
뭐라고?
오늘 정명 레전드야.
No no no.
나 썼어, 나 썼어.
그렇게 시간이 많은데.
아니 얘가 아 얘가 얘가 가져온다고 했다 편지지.
일하는 일하는
아 편지지 갖고 왔어. 근데 펜이 없어. 펜이 없어.
나 이거 그냥
잘 먹겠습니다. 아니 메뉴가 4 개야?
아니 그걸 감흥이 없네.
어, 이거 그때 샀던 거네.
고마워, 고마워.
우리 그때 샀던 거네.
아니
고마운데 지금 다섯 명 중에 한 명이다.
아니, 나 토요일 날 사온.
나 토요일이야.
언니 더 시켜.
언니 더 시켜. 우리 감자전이랑 감자전만 나오면 돼.
감자전만 남아, 나오면 돼 이제. 우리 시킨 것 중에는.
왜 안 먹어?
너네 덮밥 종류 하나도 안 시킨 거야?
이거
갈비덮밥.
아.
장면은요?
그냥 그냥 하셔도 괜찮아요.
우리 구독자 40개 맛있다.
F네.
너 왜 갤럭시답지 않게 이거 이 키패드 쓰냐?
또라이야.
너 그 천지 써야지.
너 키패드 해야지.
아니 뭐 할머니야?
갤럭시 개무시하잖아. 누가 갤럭시 쓰면서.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미안한데 우리 엄마도야.
우리 엄마 아직 할머니 아니야.
우리 엄마도 할머니 아니야.
둘은 제일 멀리 떨어뜨려 놔도 싸우네.
아니 우리 아빠 할아버지인데
마주보고 있잖아. 그럼 나 추가가 된 거야?
됐나 봐봐.
어, 아무것도 안
나름이 왜 이렇게
고마워요.
왜? 어머, 나 많이 줬네. 너 나 사랑하나 보다. 고마워.
지금 다시.
아 맞다 맞다.
많이 먹는
짬매랑 짬매랑.
어 유미가 한대.
유미가 내가 사랑해서 그래.
유미가 해.
아니 그거 먹지 마라.
근데 원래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내 팔이 빠지는 게 맞아?
했어?
우리 짬매랑 했어? 짬매랑 안 해?
그냥 사진 사진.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우리 초반이잖아.
뭐?
20대 초반이잖아.
맛있다.
음식이 밑에 너무 많이 나왔어?
괜찮아.
괜찮아.
이게 시그니처 문어 샐러드인 줄?
야, 나도 올려줘야 되지 않아?
언니 좀 괴식을 하는 편이네. 밥에다가 나또를 올려 먹어? 나또를 올려야 되지 않아?
미쳤다.
올려줄게요. 밥에 취향
거기 치면 거기 치면 안 나와.
너 먹으린 척 하지 마.
아니, 내가 모르는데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거기 치면 안 나와.
옹추가 했어요, 옹추가.
음.
이거 한 시간 동안 나와요? 한 번씩 보세요, 지금 들어가서.
레전드 쭈꾸미. 레전드 쭈꾸미 뭐야? 이지연 안 찍고?
아니, 왜냐면 여기 안 입고 싶대, 자기가.
알아서 해야 돼.
고마워요, 여러분. 고마워하세요.
축하합니다.
케이크 합니다. 네, 소원 빌게요.
어, 소원 빌어, 소원.
그냥 마지막만 하자
첫 번째 소원, 두 번째 소원 말하고.
첫 번째
아, 그래?
그냥 그거만 하자. 祝你生日快乐.
첫 번째 소원. 첫 번째 소원. 모두의 건강.
핑핑 핑핑하다네요.
아, 평안, 평화.
핑핑하다.
모두의 건강과 평안이.
핑핑하다.
첫 번째 소원.
핑안 핑안.
두 번째 소원은 아니, 그거 세 번째.
고탄이 아내가 될 만한. 아 그래 아 그래. 원래 말 안 해야 돼.
두 번째 푸아니, 푸아니, 푸아니 행복하기, 푸아니.
수환이가 뭐야?
그리고 세 번째 소원은
호환이가 뭐야? 말 안 하는 거지.
됐다.
아니 혼자 상견니 찍어?
아 레전드 레전드 꼴뱅이다 진짜.
아니 왜 저래?
뭘 맛을 가. 그 분량 그거.
그게 아니라 그런 가스라이팅이 어, 애한테 정 떨어지게 만드는
그래.
우리 너무 즐거운데 왜?
언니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가운데 손가락밖에 없어.
친구 들러리. 아니 어쩜 이런 걸 안 수치스러워 할까?
야 뒤로 뒤로 좀만. 연예인이시잖아. 아니 얼굴 안 나와. 잘해봐.
아니 이게 찍으면 좀 괜찮게 나와.
아, 좀 마음에 안 돼?
아 찍으면 괜찮게 나와. 귀여워 귀여워.
혜은 언니, 너 미안해 혜은이를 끌어내.
귀여워. 야, 잘 나올 것 같다.
야 잘 나오는데?
잘 나올 것 같다, 이거.
어.
자 이제 타, 타니 끝, 타니 끝.
어, 괜찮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오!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레전드 오타쿠.
Happy 추운데이.
같은 것 같아.
응.
아 탄이랑 너랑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해.
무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이- 그러면 이거를 2번으로 보내야 돼.
어.
난 근데 이거 두 개를 하고 싶은데?
해.
어 그래. 아 너무 탄이 탄인가?
또 왔습니다.
초는 몇 개 필요하세요?
어.
사람이 주문하게 하자.
그래.
이름 개 어려워. 팍폭파이댕 할 수 있어? 꽁축배짱. 아니 쏘. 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하기에.
아, 너무 좋아하잖아.
어. 아 언니가 쏨땀도 하나 먹자 했는데?
우리 쏨땀이랑 팟타이랑
타이.
팟타이 하나랑
꾸에 띠오가.
우리 지금 네 개. 아니 읽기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메뉴를?
오. 아 이게 끝이다. 떠서 주면 떠서 떠서 줄까? 아 내가 떠서 주라고? 오케이.
지금 뜰까?
그래? 지금 뜨자? 타이.
찍었어.
먹어 먹어 먹어.
오자마자 오자마자 헛소리 하네. 언니 미안한데 우리 양조도 잘못했어. 언니 면이 없어. 그냥 당 먹어 다. 그냥 국물만 줘도 돼. 언니 이거 먹어 이거.
언니, 이거 그거 무슨 그거야.
아 진짜? 쏨땀 쏨땀. 아니 국물만 주면 돼?
어, 맞아.
어.
이제 팟타이 두 개만 나오면 되나?
그럼 우리 너무 적게 시킨 거 아니야? 아니 오늘도 그거예요?
여기
오늘도 우리 카드 flex예요?
예.
아니 오늘 길에 커피베이 있더라고.
근데
거기 2차 커피베이잖아.
아 그래? 뭔 소리야?
맛있어?
뭐야? 음.
음, 음.
맛있어? 야 이거 그러니까 그게 재밌는 거지?
계속 보는 게?
음!
네 입안, 네 입안 멸치액젓, 네 입안 멸치액.
맛있어. 야 원래 이 맛.
나 이거 좋아해.
맛있는데?
언니 밥 필요하면 말해.
근데 이 집 쌀국수가 맛있다.
유마 너 음료수 먹을 거야? 언니 쌀국수 맛있으면 하나 더 시킬까?
죄송.
쌀국수? 언니 면을 못 먹었잖아.
그러니까. 아니 아름이가 좀 논아줬어. 생숙주를 주네. 아침 아무도 안 먹고 왔지?
당연.
딱이네. 아니 오늘 면허 따는 날이야. 면허 합격했잖아. 그래서 다음 주, 어 붙었어.
주행 붙었어?
도로주행하는 거 바로.
다행이네.
쟤는 기능부터 못 배웠잖아. 장래 기능.
난 도로를 가지도 못했는데. 아, 너 그거 했어? 어차피 운전은 해봤네?
세 번 떨어졌잖아.
세 번, 세 번 처음 실격.
뭐에서? 주차에서? 브레이크 당기는 거?
주차하고 이렇게 쭉 내리는 거 뭐지? 레전드 아니 레전드 방송 경찰 장례
<laughs> 맞아. 몇 번, 몇 번.
나오세요.
어.
상처 많이 받았고. 근데 이제 차가 생겼지.
너무
하나가 딱 생기니까 이제 두 번, 세 번부터 안 되더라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다 그 안에서 지켜보고 있거든.
대기하고 있더라고.
대기하면서 다 봐.
장례 방송, 장례 방송.
하는 것도 나한테 알고리즘으로.
어, 고양이도
너 그거 대장 내시경해서 그렇다니까 너 그거 위내시경에서 너 얘기했지 간호사 언니한테 구렁이 나온다고 입에서 입에서 고민이지
레전 헛소리.
어.
깍꼭질러. 어? 어 폼에서 나랑 뭐 했냐고.
나를 위한 것도 시켜줄 수 있어?
나 까눌리.
약과 꾸덕다.
나, 나 에그타르트 먹고 싶어.
이것도 시킬래.
까눌레도 맛있을 것 같아.
쟤도 뭐 먹고 싶다 하지 않았나?
쟤?
제 에그타 아니 빙그레 우유 라떼인가 뭐 그거 시킨다잖아.
나 에그타르트.
뭐 쇼콜라? 아 근데 그거 없지? 어 근데 없는 거 아니야?
이것도 맛있겠다. 브라운치도 맛있어. 헐.
왜?
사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에이.
바본가? 뭐야.
오, 배민으로 되게
바본가? 아니 주먹받는 거 좋아해? 주먹 공포증 있다고 얘기했다. 나 꺼, 나는
언니 아메리카노 먹겠지 뭐.
음료부터 정하자.
어
음료부터 정하자.
음.
근데 뭔가 디저.
내가 먼저 앉았어.
아니야. 난 남는 자리에 앉았어.
꼭 저래, 꼭 저래.
남는 자리에 앉았어.
꼭 자기가 먼저 앉았다는 건 이수연이고 남는 자리에 앉았다는 건 노혜선이야.
아니 근데 어떻게 그게 사실인 걸.
나 저기 서성이고 있었는데 제가 저기 앉았다고 혼자.
뭔 소리야? 나 내가 여기 오자마자 가방 여기다 뒀는데.
가방에 넣는데. 그러니까 사람이냐.
가방 없는 놈은 서러워 살겠니? 그래 나도 이거 가방이다.
나 오늘 프리코리아 와요.
에?
아,
아 오타니?
옷땅.
엥? 가방 떨어졌다.
프라이머리?
아니 범법자 노래 많이 좋아하더라고.
Damn.
프라이머리 범법자야?
내 건데?
왜?
그러니까 표절.
걔 표절.
아.
언니 내 브이로그에 나와도 돼?
왜 나와야 되는데?
고마워.
어떤 포인트에서 나와야 되는데?
그럼 안 찍을게.
행복 만땅이라고.
그럼 언니 안 찍을게.
헐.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옆 왼쪽 김수현.
이게 모카 크림 라떼, 아몬드 크림 라떼예요?
아, 네네.
우와 맛있어 보인다 너 거? 이름 뭐야?
이거?
모카 크림 라떼.
모카 크림 라떼.
정말 맛있어 보인다.
얘는?
우와 뭐야?
아, 아몬드 크림.
아니, 응.
이거 맛있어?
와 멋있어 보인다 너 거.
고마워.
그냥 라떼 우유 주신.
자기가 안 먹어놓고 이럴 수 있어?
잘라줄래?
잘라줄까? 자를게요. 이거 잘라, 자르는 거 찍어주세요. 어, 어라.
설탕 없네.
어, 칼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일본에 많잖아.
어, 혹시 포크 줄 수 있어?
조심해, 아름아. 제발.
이거 태국 칼 아니야? 나 이거 똑같은 거 우리 집에 있는데?
왜?
아름아 걱정된다.
이거 유명한 무슨 태국 칼일 텐데?
너 왜?
그러니까 유명하니까 샀겠지 내가. <laughs> 개짱나게.
언니 에그타르트 좋아해.
난 너무 좋아하지.
김수현은 싫어해.
응, 거기도 줄 거야.
난 싫어해.
아, 진짜?
나는 그, 그 타르트 좋아하잖아.
그래서 그냥 5등분 해주면 될 것 같아.
포르투갈, 포르투갈.
아니야, 이거 또 시켰어.
음. 어.
그 되게 유명한 상해, 그 뭐였더라?
홍콩?
릴리안 베이커리? 어, 아니, 이거를, 나 이거를 호신용품으로 들고 다녀야겠다, 나.
알아. 언니가 해야지.
오하마 대신에, 오하마 대신에.
위험해. 위험해.
이번에 언니, 그 애기 또 유괴하려고 해가지고,
아, 그거 흔들지 말고. 누가?
진짜?
그 시, 광주에서 맞아.
이거 먼저, 아, 그건 저걸로 자르면 되겠다.
시민분이 그 신고했잖아, 따라가가지고.
또 찍어줄게, 언니.
아직 이런 세상이야.
이거 잘라줘? 또?
응, 잘라.
그니까. 야, 이거 아예 안 잘리는데?
그러면 그거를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포장.
어, 숟가락으로 해야 돼. 언니, 그냥 냅둬.
빼서 접시로 옮겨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냥 냅둬. 그냥 냅둬. 칼 한 번 들고 한 열 마디 들었다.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 안 되는구나.
그거 왜 하겠다고 했어?
오케이.
졸업. 나는 리필해야 돼.
응?
해, 해, 해.
아니 빼서 잘라.
너무 적어, 나한테. 늘 벤티로 살아왔는데. 아메리카노만큼은. 산이 아저씨 근데 열심히 트위터 하셔.
뭐, 뭐를?
아니야 말해주지 마.
어, 밥들.
아니, 시영이가 김치 케플러의 강에서 닮았다 했대.
케플러의 강에서 닮았다고.
페퍼론스?
페퍼톤스도 아니고 페퍼 뭔
얘기하는 거야?
페퍼론치노 얘기하는 거 아니야?
페퍼 페퍼론치노랑 페퍼톤스 섞어서 페퍼론스
페퍼론치노? 페퍼론치노, 페퍼론치노 맵죠?
뭐?
맵지 않아요? 페퍼론치노? 좋아하지 마.
뭐야?
너무 최.
맛있어?
나 힘들어. 그렇게 안 단데?
응.
응.
계단디?
음, 음,
어, 안 달지?
약과가 달아.
맛있다.
음, 약간 같이 먹어서 잘했나?
음, 약과가 달다.
음,
약과는 달아 원래.
근데 약과는 달지, 그래.
음. 단 게 맞아.
이건이십니다.
이건희를 닮은 신민아를 닮은 이하를.
이아름.
이아름.
응. 이거를 닮은 신민아 짤에 그런가?
같은 이건이랑 같은 이씨 아니야 혹시?
야, 근데 너 너무 그 영광인 거지.
아마 김치 아닐까? 나 너무 영광이야.
이건희 돈 많지, 신민아 이쁘지.
어.
신민아도 돈 많아 심지어.
이건희 돈 많지 신민아 뭔 상관이야 도대체 이아름이랑 뭔 상관이야?
난 돈 없어요.
아, 이거 닮았다는 거.
아 그러니까 귀하다 귀하다 그만큼 귀하다.
음. 부자상이네.
어 그러니까.
고맙네.
아
신민아?
어.
어.
이거 심지어 리즈 시절이야. 그 근데 이따 이따위로 찍어놨지 않아서 지금.
인기 많은 시절.
근데 나 실제로 좀 중학교 때 신민아 닮아서 들어봤었어.
많이 들었어?
왜 본인 입으로 이렇게
역시.
들은 적도 있어.
부끄러워해.
아니 부끄럽지 그럼.
아 근데 나는 유아를 보니까 아니 이제는 동
이아름 같아? 아닌가? 꾸덕해? 와.
우와.
오.
아름부터 걱정하는데.
달아? 맛있어?
맛있어?
쟤 맛 없다고 할 것 같은데? 우리
아닌데
맛있네.
못 먹게 하려고.
맛있대.
진짜 맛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못 먹게 하려고.
밤 뭐 먹어도 어 어디 어디 못 먹게 하려고.
야 이거 상했다 상했다. 야 이거 썩었다 이거 내가 먹어야지.
내 스타일.
진짜 완전 꾸덕하다.
좋아? 야또였나?
밤, 밤 헤이즐넛 가또 오 쇼콜라.
헤이즐넛.
어, 맛있나?
아하.
모르겠다.
코도 들어가 있어 그러면?
맛있다. 음.
쇼콜라면은?
그래 있다고.
진짜?
싸늘해.
나 너무
언제까지 들 생각인가?
와.
레전드 곱 준다.
와.
아니 근데 야 우리
왜?
왜?
일본 일정 정하자 말하려고 그랬지.
아니 유니버셜만 제발 좀.
음, 저렇게 저렇게 아니 근데 이게 유니버셜이 공부가 좀 필요하다니까.
유니버셜 해.
나는 그러니까 나는 그때 당시 공부를 하고 끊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해왔어?
근데 어쨌든 김수현 씨가 마리오는 가고 싶다고 하시니까 마리오
그게 아니라 아 잠깐만 들어봐.
이거 밑에도 먹는 건가? 응.
내가 보내준 게 그 공부하라고 보내준 건데 하나도 안 봤어?
응.
음.
아닌가? 종인가?
먹어도 되는 거야?
종이야 아니야?
뭐야?
종이다.
누가 뭐야?
누가 먹었는데 이거 근데?
염소?
응?
김수 염소.
나 아니야.
나?
근데 먹는다고 안 죽어. 괜찮아.
너 완전 주인공이야.
아 근데 이거 이거 해주라. 이거 너무 이뻐.
어 이거 귀엽다.
야 모자 쓰기 너무 잘했다.
어.
이거랑
아까 귀여운 게 있었는데?
너가 마음에 드는 거 해.
어.
갑자기 남의 얼굴 보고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누군가에 대한 배려가 너무 없다는 게. 그 누군가가 나였다는 게.
이거 음침 음침하는데.
아니 근데 목 목이 백방 물렸죠.
어 귀여워.
우와.
야 진짜 귀여운데?
야 진짜
야 이쁘다.
그러게 빽빽하게 나왔다.
빽빽하다.
좋은데?
아니 시원하게 너무 귀엽다 이거.
그니까.
진짜 야 이거 잘 썼다.
약간 일본 유치원생 같아.
야 너랑 퍼스널 너무 딱이야.
아니 이거 그 약간 안산 선수 양궁 모자 아니야?
오리지널이랑 토닉 중에 고르셔야 돼요.
저희 토닉으로 해주세요.
토닉으로 4잔 산토리요.
이제 집에 갈 때 술 냄새 난다.
고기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
나 못 먹어. 나 오전이야.
나 계란 주세요. 어 진짜네?
와 기름
끝.
야 숟가락기 하나 줘봐 숟가락기.
나 10시에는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사랑은 꼭 넣자. 10시에 나가야 된다고? 한 시간에 한 대야?
그게 막차야? 아, 한 시간에 한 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가천 가천대에서 그 우리 집 가는 걸 갈아타려면 이게 빨리 끊겨.
어 하려면은
그러고.
너는 왜 가? 네가 봐서 뭐해?
너무 감미롭다.
너 이 노래 안 듣고 싶은데?
아니 나도 얼마나 걸어야 되는지 봐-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너 세븐틴 좋아하잖아.
나 저 노래 몰라.
아니 그냥
아 근데 여기서는 조금 여기선 조금 오-
아니 너무 기분이 다운되는 노래잖아.
혹시 덮어줄 수 있어?
왜?
아니 너가 너무 나와서.
근데 지하철 타고 가는 게 나을걸? 맘대로 해.
불 어딨어?
나 여기.
숲속에 있는 곰돌이 같아. 마을에 사는.
너 정말 맞죠?
오, 미안.
스스로 셀프로.
잠깐만, 찍어봐봐. 놔줄게.
내 유튜브 얼굴 나와도 돼요?
응. 근데 너, 너가 밑에 앉는 게 이쁜 것
그니까.
어, 맞아, 맞아.
같은데? 야, 옆에 저거 치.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뭔데?
뭔데?
유행하는 거.
여기도 봐줘.
카메라 이렇게 이렇게.
어, 너가 할 수 있겠어?
저 뭐 셀카로? 아니? 근데 다, 다 얘를 찍고 있고, 누가 그 찍고 있는
와, 이거 로즈마리 향 장난 아니야.
아.
더 가까이 가야 돼.
어.
아니야, 너, 너.
난 빠져?
아니, 너. 하...
골라야 돼, 1번.
세세생이.
시, 어, 동영상?
이상민, 이상민.
세세생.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시영.
사랑하는 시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웃어.
소원 빌어.
나의 첫 번째 소원은 너네가 행복한 거야. 나의 두 번째 소원은
부하니, 부하니, 부하니 행복.
나 이거 볼게요. 이거 초록 떨어졌다.
아니, 이거 하나 해주면 안 돼?
아. 이거 너무 기도하는 것 같은데?
학생 좀 치워봐.
아니, 너무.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그 멘트로 올려야지, 그 멘트로.
감사합니다.
나 이제 볼게요.
잠깐만. 얘 찍을게.
아, 열정적이다.
어, 이거 촌농 개 떨어진다.
괜찮아. 긁어내고 먹어.
어머나. 좋아, 좋아.
볼게요.
응?
영화.
어머. 놓쳤어?